남성들의 로망, 어느 것이 럭셔리카인가? 빠르게 알아보자. 세계 최고의 명차 럭셔리카 TOP ten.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 세계 남성들의 로망, 누구나 소유하고 싶어하는 세계 최고의 명차 top ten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차량들의 생산회사, 특징, 최고 속도, 최고 출고가, 그리고 사람들이 사랑하는 이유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럭셔리카는 평균 가격의 차량보다 높은 수준의 편안함, 장비, 편의기능, 품질, 성능, 사회적 지위를 제공하는 자동차를 말합니다. 유럽과 미국의 럭셔리카 개념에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세밀한 부분에서의 완성도와 브랜드의 역사성을 지향합니다. 첫째, 부가티 시론 슈퍼 스포트 삼백입니다. 생산 회사는 프랑스의 부가티. 세계에서 가장 빠른 양산차 중 하나로 팔 점 영 엘 더블유 십육 쿼드 터보 엔진을 탑재한 것이 특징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사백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 약 사십삼억 원. 혁신적인 공기역학 설계와 천오백 마력의 엄청난 출력이 남다른 점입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최고 속도를 추구하는 극강의 퍼포먼스와 희소성 때문입니다. 두 번째, 널리 알려진 럭셔리카로 페라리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데일입니다. 생산 회사는 이탈리아 페라리 자동차입니다. 특징은 하이브리드 슈퍼카로 사 점 영 엘 브이 팔 터보 엔진과 세 개의 전기 모터를 장착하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출고가는 약 칠억 오천만 원 수준이고 전기와 내연 기관의 완벽한 조화를 통해 효율과 성능 모두 충족하고 있다는 것이 남다릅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최첨단 기술과 페라리 특유의 감성적인 디자인입니다. 세 번째, 이 또한 잘 알려진 람보르기니 어벤테이더 에스브이입니다. 생산 회사는 이탈리아의 람보르기니 자동차사입니다. 자연흡기 육 점 오 엘 브이 십이 엔진과 공기역학 시스템 에이엘에이 이 점 영이 특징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약 육억 팔천만 원에 달합니다. 남다른 점은 날카로운 디자인과 귀를 매혹시키는 브이 십이 엔진 사운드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슈퍼카의 상징으로 강렬한 스타일과 성능 때문입니다. 네 번째, 포르쉐 구백십일 지티삼 알에스입니다. 생산 회사는 독일의 포르쉐 자동차사입니다. 특징은 경량화된 차체와 자연흡기 사 점 영 엘 육 기통 엔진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약 삼억 오천만 원이고 남다른 점은 트랙 주행에 최적화된 설계와 안정적인 핸들링이 된다는 점입니다. 일상과 서킷을 모두 아우르는 만능 스포츠카로 사랑받습니다.
다섯 번째, 맥클라렌 피일원입니다. 생산 회사는 영국의 머클래런 자동차 회사이고 특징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슈퍼카로 삼 점 팔 엘 브이 팔 트윈 터보와 전기 모터를 탑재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약 십오억 원이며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하이브리드 기술이 남다른 점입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머클래런의 전설적인 레이싱 기술력과 감각적인 디자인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롤스로이스가 빠질 수 없죠. 이번에는 롤스로이스 팬텀입니다. 생산 회사는 영국의 롤스로이스사입니다. 특징은 육 점 칠오 엘 브이 십이 엔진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라 할 수 있고 최고 속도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기본형 기준 약 칠억 오천만 원이고 옵션에 따라 상한이 없습니다. 남다른 점은 최고급 소재와 장인 정신으로 완성된 럭셔리한 내부 장식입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귀족적인 품격과 편안한 승차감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테슬라 로드스터 세컨드 젠입니다. 생산 회사는 미국의 테슬라사입니다. 특징은 완전 전기차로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간이 일 점 구 초에 불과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사백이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약 이억 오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남다른 점은 전기차의 미래를 선도하는 혁신적인 기술을 적용했다는 점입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강력한 성능 때문입니다. 여덟 번째, 애스턴 마틴 디비에스 슈퍼레게라입니다. 생산 회사는 영국의 애스턴 마틴 자동차사입니다. 특징은 오 점 이 엘 브이 십이 트윈 터보 엔진과 세련된 디자인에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사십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약 사억 오천만 원 수준이고 남다른 점은 스포츠카와 지티의 완벽한 조합에 있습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고급스러움과 속도감이 공존한다는 점입니다. 아홉 번째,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원입니다. 생산 회사는 독일의 메르세데스 벤츠사입니다. 특징은 에프원 기술을 접목한 하이브리드 슈퍼카로 일 점 육 엘 브이 육 터보 엔진을 장착했다는 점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최고 출고가는 약 삼십이억 원 수준입니다. 남다른 점은 레이싱 디엔에이와 하이브리드 기술의 결정체라고 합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실도로에서 에프원 카를 몰 수 있는 느낌입니다. 열 번째, 코니그세그 제스코입니다. 생산 회사는 스웨덴의 코니그세크 자동차 회사입니다. 특징은 오 점 영 엘 브이 팔 트윈 터보 엔진과 천육백 마력의 놀라운 출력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사백팔십삼 킬로미터의 놀라운 속도입니다. 최고 출고가 약 삼십칠억 원이며 남다른 점은 극강의 성능과 독특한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입니다. 사랑받는 이유는 속도와 희소성을 추구하는 이들에게 꿈의 차이기 때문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명차들은 단순한 탈것을 넘어 꿈과 열망의 상징입니다. 물론 이외에도 많은 차들이 명차 반열에 오르고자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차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